고난주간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그가 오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그가 오신 이유. 요한복음 10장에서는 선한 목자와 삯꾼, 선한 목자와 도둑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도둑이 양무리에게 오는 이유는 훔치기 위해서입니다. 삯꾼이 양무리에게 접근하는 이유는 사기치고 경제적 이익을 얻기 위함입니다. 선한 목자가 양에게 다가서는 이유는 꼴을 주어 생명이 넘치게 하려 함입니다. 양은 선택합니다. 누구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누구를 따라가며 누구에게 끌려가느냐에 따라서 양의 인생과 운명은 달라지게 되는 거죠. 죄와 구원과 관련해서 두 가지 라이프 스타일이 있습니다. 첫째, 끌려가는 삶이 있습니다. 둘째, 따라가는 삶이 있습니다. 죄인은 끌려가는 삶을 삽니다. 죄는 희망을 줍니다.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어 라는 비전을 줍니다. 이 죄의 희망에 매료된 사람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기를 과신하고 과장하며 그리고 자랑하며 삽니다. 그러나 한순간도 만족할 수 없습니다. 죄의 비전은 결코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처럼 될 수 있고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하는 이 죄의 비전은 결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될 수 없고 하나님 없이 잘 살 수 없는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통치 영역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타락했다 할지라도 단 한순간도 그 타락의 목적, 즉 하나님처럼 될 수 있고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죄의 비전은 성취된 적이 단 한순간도 없습니다. 창조한 이 세상은 비록 인간이 타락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영역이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죄인은 죄의 비전에 코가 꿰어 끌려다닙니다. 하나님처럼 되려면 멀었어. 더 힘을 내야 돼. 더 벌어야 돼. 더 높게 올라가야 돼. 더 배워야 해. 더 인기를 얻어야 해. 여전히 부족함을 느낍니다. 마셔도 마셔도 목마름은 가시지 않고 먹어도 먹어도 허기질 뿐입니다. 하나님이 될 수 있다는 그 죄의 비전에 사로잡힌 자는 비판과 거절을 못 견뎌합니다. 거절이나 다른 의견은 곧 자신을 무시하기 때문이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같은 존재인데 내 말을 어겨? 이것은 나를 무시하는 것이야 라고 하면서 쉬 언성을 높이거나 찍어 내립니다. 비판에 귀를 닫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끌려다니는 삶일지도 모릅니다. 자기 자신의 거절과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다른 의견을 자기의 무시로 여기면서 언성을 높이거나 듣지 않으려고 한다면 우리는 죄의 비전에 유혹당해서 끌려다니고 있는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처럼 되려는 죄, 이것은 성경은 교만이라고 합니다. 만족이 없다면, 더 가져야 한다는 강박에 쫓긴다면 우리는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죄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죄의 비전이라고 하는 족쇄가 채워진 사람은 하나님 없이 잘 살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봐, 나는 하나님을 안 믿지만 잘 되잖아. 예수 안 믿어도 노력하니까 높은 자리에 올라가잖아. 나 기도하지 않았는데도 뭐 일이 잘 풀리잖아. 자꾸 내가 하나님 없이 잘 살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하는 의지가 무의식 속에 작동하는 것이죠. 그런데 좀 불안해요. 언제 이 자리에서 쫓겨날지, 누가 나를 치고 올라올지 모른다는 그 불안과 경계심에 1분 1초가 초조하기만 합니다. 하나님 없이 잘 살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야 되는 이 막중한 사명감 때문에 점점 솔직함을 잃어갑니다. 여기서 말하는 솔직함이란 뭐냐? 자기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온갖 불안을 쉽사리 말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아픈데 아프다고 말하지 못합니다. 왜? 나는 하나님 없이 잘 살 수 있다는 이 막중한 사명감이 있기 때문에. 힘든데 힘들다고 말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다가 점점 속병이 쌓여서 병들고 쓸쓸히 죽음을 맞이합니다. 하나님 없이 나는 잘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려는 사람은 외로이 살아가게 됩니다. 약하다고 말하기만 해도 도와줄 사람이 참 많은데, 나 참 힘들다라고 말하기만 해도 어깨를 부축해 줄 사람이 많은데, 죄에 끌려다니는 사람은, 즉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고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하는 죄의 비전에 끌려다니는 사람은 이 모든 약함과 이 모든 어려움을 말하지 못하다가 강한 척하다가 그만이야 부러지고 마는 것이죠.
우리는 끌려가는 삶일까요? 또 하나의 삶은 따라가는 삶이죠. 죄인은 끌려가는 삶을 살지만 의인은 따라가는 삶을 삽니다. 목자는 양의 이름을 부르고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고 목자를 따라간다고 했습니다. 따라가는 삶은 믿음을 전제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라고 한다면 누구를 따라가겠냐는 거예요. 나보다 강한 사람이 있고 나보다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를 따라가겠습니까? 당연히 나보다 강한 사람을 따라가죠. 나보다 똑똑한 사람을 따라가죠. 나보다 경험 많은 사람을 따라가는 것이 당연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따라간다는 말은 예수가 하나님이라는 믿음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나보다 강한 하나님이라고 하는 믿음이 전제되어져야지만이 우리는 예수를 따라갈 수 있습니다. 예수를 나의 하나님, 나의 구세주라는 그 믿음이 선재해야 우리는 비로소 따라갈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누구도 예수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 예수가 하나님이라는 믿음이 없이는 누구도 예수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 예수가 구세주라는 믿음이 없이는 누구도 예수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를 죄에서 건지신 유일하신 하나님이라는 그 믿음이 분명한 사람만이 부활 주일을 맞이할 줄 믿습니다. 부활 주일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의인된 자는 자신이 하나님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합니다. 의인은 하나님처럼 되려 하지 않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냅니다. 내가 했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는 말이 입버릇이 되어진 사람, 그가 바로 의인이고 그가 바로 예수를 따라가는 거죠. 의인은 사술을 부리지 않습니다. 진리를 쫓아 살아도 하나님의 역사는 방해받지 않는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의인의 모든 열매에 인간적이라는, 방법론적이라는 여지를 남겨두지 않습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었다는 그 인정을 이끌어내고 마는 거죠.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내가 어떤 일을 이루어냈는데 주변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야, 저 사람을 보니까 하나님은 진짜 있나 봐. 내가 저 사람이 사술 부리는 걸 본 적이 없고, 내가 저 사람이 막 뭔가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한 것을 본 적이 없는데 저 사람이 저 일을 해냈어. 하나님이 있나 봐. 이런 말을 듣는 열매가 가득한 존재를 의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따라가는 참된 의인의 삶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는 줄 믿습니다. 믿음의 의인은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고 생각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의인은 자신이 결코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음을 인정하고 주만 의지합니다. 의인이 왜 기도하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음을 잘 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기도는 누가 드리느냐? 믿음의 의인만 드리는 것이 기도예요, 여러분. 믿음의 의인만 기도드립니다. 그 믿음의 기도는 어떤 사람이라고요? 나는 하나님 없이 도저히 살 수가 없어 라고 고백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은 예수의 하나님 되심, 천지를 창조하신 주, 죽음을 이기신 부활하신 우리 주라고 하는 믿음의 확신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 부활하신 하나님이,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도와주시지 않으시면 나는 한순간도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우리를 기도의 자리에 서게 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기도하고 싶어 합니다. 기도하고 싶으면 우리 자신에게 물어야 돼요. 너는 정말 주님 없이 살 수 없음을 인정하고 고백하니. 거꾸로 얘기하면 이런 말입니다. 기도에 없는 삶은 앞서 말했던 나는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바둥거리는 잠재적 죄인인 거예요. 내 삶에 기도가 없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려고 하는 끌려다니는 삶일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언제 우리의 삶에 기도가 터져 나옵니까? 나는 한순간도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하는 예수 따라가는 삶의 삶 속에 기도가 터져 나오는 거예요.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나에게 당신의 놀라운 은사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누가 합니까? 나는 당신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 없이는 한순간도 잘 살 수가 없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영혼 속에 각인된 자에게 기도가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한순간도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다는 믿음이 강력해지면 우리 각 개개인의 삶 속에 강력한 기도의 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시며 나의 주 되신 예수를 따라가는 주님의 사람, 이 따라가는 삶의 믿음의 열매는 너무나 당연하죠. 구원받습니다. 구원받습니다. 따라가면 구원받습니다. 여러분들, 죄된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닙니다. 80, 90의 인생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핍과 제한에서 벗어나서 무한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세상이 존재합니다. 여러분, 구원은 전인격적이며 지금부터 영원까지입니다. 구원은 우주적이며 지금부터 영원까지입니다. 자, 구원이 지금부터 영원까지라면 영원은 이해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이게 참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라 함은 죽음 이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이전에 우리의 삶에 구원이 유효하고 역사한다라는 뜻입니다. 구원은 단순히 영원 구원이라고 하는 종말의 사건이 아니라 호흡하는 이 순간에 역사하는 은혜입니다. 호흡하는 동안에 겪는 우리의 결핍에서 주께서 구원하십니다. 호흡하는 동안에 겪는 무력에서 주께서 건지십니다. 호흡하는 동안에 겪는 인생의 제한성을 뛰어넘게 하십니다. 먼 훗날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겠지, 내가 죽으면 구원받겠지, 예수 재림하면 구원받겠지라고 하는 영원성이 구원이 아니라 구원은 지금부터 영원이에요. 지금부터 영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3일 후에 부활하신 이후부터 구원은 우리가 살아가는 영역에서 순간순간마다 역사하시면서 구원이라는 단어가 의미하는 그대로 우리에게 역사하는 거예요. 구원이 뭐예요? 건져낸다. 우리를 결핍에서 건져내십니다. 우리를 무력에서 건져내십니다. 우리를 제한에서 건져내십니다. 우리를 갈등에서 건져내십니다. 구원은 지금부터 영원까지입니다. 예수 따라가는 믿음의 의인에게 지금부터 구원이 역사하고 지금부터 구원은 실제적인 은혜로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끌려가는 삶에서 따라가는 삶으로 구원하셨습니다. 죄의 비전에 끌려가는 이 죄인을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어서 그 모든 부활의 영광을 우리에게 믿음으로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끌려가는 삶이 아니라 따라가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고 나는 한순간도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다고 하며 주께 의존하는 이 따라가는 삶, 이 따라가는 삶 속에 지금부터 영원이라고는 주의 구원의 역사가 날마다 날마다 불일 듯 증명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